한 겹 정도 남겨놓고 삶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간 같은 게 잘 배지 않아서 저는 이 속 껍질을 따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 눌렀을 때 이렇게 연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. 이런 걸 고르시면 됩니다. 한번 이렇게 헹궈 주세요. 이런 거는 가위로 이렇게 하면 잘라지거든요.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저는 압력 솥에다 할 거예요. 이게 지금 솥이 좀 적은 거라서 이렇게 해서 넣어도 되고요. 옥수수가 물에 잠겨야 되거든요. 옥수수가 물에 잠겼어요. 이거를 이제 빼서 이 물로 간을 먼저 하고 이제 옥수수 다시 넣겠습니다. 물이 1리터 300인데 꽃소금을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간을 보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뉴슈거를 안 넣고 감초를 한 4g 정도 되는데요. 감초를 넣고 삶겠습니다. 옥수수 수염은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말려서 물 끓여서 드셔요. 이렇게 스 소리가 나지요. 그러면 여기에서 5분 더 놔두겠습니다. 소리 난 지 5분이 됐으니 불 끄겠습니다. 그리고 5분을 더 이대로 두겠습니다. 5분 된 상태.
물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놔둡니다. 아, 뜨거워. 이 물은 버리지 마시고 세안 헹굴 때 사용해 보세요. 네, 옥수수가 맛있게 잘 삶아졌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아주 찰지게 잘 삶아졌어요. 지금 옥수수가 맛있으니까 소금만 넣어도 이렇게 맛있는 옥수수가 됩니다.